이게 작년 거, 일 년 전 거. 자, 이제 육 개월 전 거를 보겠습니다. 얼마나 다른지 여러분이 이제 상상을 좀 해보세요. 그때와 얼마나 많은 것이 달라졌는지. 자, 우선 딴 거 보여드리기 전에 먼저 행복지수부터 보여드리고 갈게요. 이게 이천십일 년, 아, 이천십칠 년 십일월 육일. 네. 한 다섯 달 전이죠. 직업학교를 한창 다니고 있을 때입니다. 한창. 직업학교를 한창 다니고, 제가 이제 직업학교를 제대로 안 나간 게 십이월부터 제가 안 나갔어요. 그냥 학교를. 예, 그때 이제 이래저래 여러 가지가 끝나가지고 예, 열심히 직업학교 다닐 때예요. 그 행복했던 아이가, 네, 행복지수가 구십이 점. 낮음. 그 행복했던 아이가. 그래도 삶에 있어서 비교적 행복감을 느끼는 편입니다. 친구들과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으며 학교를, 야, 뭔가 잘못되는데. 간혹 충동적이거나 타인의 평가에 대해 분노를 느낄 수 있지만, 있으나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며 힘든 일이 닥쳤을 때 힘들어하고 무기력해질 수 있지만 헤쳐나갈 힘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됐습니다. 제가 직업학교 다니면서 그지 같은. 자, 총합소견. 이러한 경향을 가진 사람은 주어진 환경에 대한 통제감을 가지며 세상에 대해 긍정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트레스 상황에서도 잘 견디고 있으며 일에 있어서 전반적으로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유지할 뿐만 아니라 책임감 있게 행동하는 편이며 정서적으로 안정적인 편이므로 타인에게 신뢰감을 주는 상황입니다. 일을 수행함에 있어서도 무엇이든 열심히 하고자 하는 동기를 가지고 있는 편입니다. 라고 합니다. 자, 이제 이때 찍었던 게 그때랑은 다르죠. 이때 봤던 게. 일단은 이제 지-, 검사 결과 신뢰도는 다 맞게 나왔습니다. 신뢰할 수 있다고. 자, 첫 번째, 종합 프로파일. 개방성. 얼마나 사람이 개방적이냐, 아웃사이드냐, 인사이드냐. 네, 강력한 인사이드. 네. 더 심해졌어요. 개방성이 더, 네, 거의 흥선대원군급 쇄국정치. 일 점 상위 일 퍼센트가 되었고요. 성실성은 이제 중간이에요. 중간 그냥 뭐 이십칠 퍼센트긴 한데 중간에 가깝고. 아싸력 상위 영 점 사 퍼센트. 그냥 아싸 그냥 <laughs> 상위 영 점 사 퍼센트. 이야. 자, 우호성 상당히 우호적인 편이고요. 네, 신경증, 스트레스는 많이 안 받는 편이다. 스트레스는 굉장히 안 받는다. 자, 첫 번째, 개방성, 경험 추구와 미적 개방성, 상상력, 호기, 지적 호기심. 네, 경험 추구, 경험 추구, 경험 따윈 필요 없습니다. 네, 경험 따윈 추구하지 않고요. 비예술적. 네, 저는 예술에 전혀 관심이 없고 굉장히 보수적입니다. 상위 영 점 삼 퍼센트 나왔어요. 그리고 현실 상상력. 네, 상상력 그딴 거 없고요. 상위 십 퍼센트. 지적 호기심은 이제 없는 편에 속합니다. 삼십팔 퍼센트.
다음, 성실성, 목표지향적이냐, 신중하냐, 아니면 자기 통제가 강하냐, 또 이제 규칙을 잘 준수하냐. 자, 목표지향성은 그냥 중간이고요. 예, 신중한 것도 중간으로 갔습니다. 예, 자기 통제성, 네, 난 나 자신을 통제하지 않아요. 아이, 너그럽다. 아이, 자유롭다. 아이, 여유롭다. 그 다음에 규칙 준수, 얼마나 융통적이고 이제 규칙을 잘 준수하자도 중간이 나왔습니다. 성실성은 그냥 중간이죠. 그만님 예술 엄청 좋아하시잖아요. 호출형 엄청 좋아하세요. 무슨 소리세요? 어, 내가 그림 그림 안 보입니까? 뒤에 뒤에 저거 저거 그림 안 보여요. 그림판으로 그린 저 뒤, 뒤에 나, 나 그림 저따구로 그리는 사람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 여러분이 기대하시는 외향성, <laughs> 얼마나 관계, 관계지향성, 즉 아싸냐 인싸냐, 주장이 얼마나 강하냐, 네, 활동적이냐, 긍정적인 정서를 가지고 있냐. 하... 관계지향성 상위 영 점 일 퍼센트. 아싸 상위 영 점 일 퍼센트. 이야, 그냥 그냥 이야, 아싸력 상위 영 점 일, 아싸 들어와, 아싸 들어와. 상위 영 점 일 퍼센트 아싸. 영 점 영영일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냥 최강 아싸. 주장성, 네, 자기 주장 따위 하지 않습니다. 내 의견 따윈 중요하지 않아. <laughs> 상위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얼마나 조용하냐, 굉장히 조용합니다. 영, 상위 영 점 사 퍼센트. 예, 심사숙고하고 얼마나 위기 상황을 고려하냐. 네, 제가 원래 그 지난번에 봤, 아까 봤던 거 기억하나요? 심사숙고함이 이쪽이었죠. 희망적이고 긍정적이었죠. 제가 정서가. 근데 바뀌었어. 직업학교 다니면서 바뀌었어. 상위 칠십이 퍼센트, 즉 긍정적인 쪽에 가까웠거든요. 희망적이고. 야, 그냥 이 사람을 바꿔보는, 사람을 바꿔버리는, 아, 정말. 자, 그리고 그 다음 이 우호성. 자, 이 부분은 여러분, 네, 조금 문제가 있었던 것 같긴 한데, 네, <laughs> 좀, 네, 좀, 좀, 예, 반발이 좀 심할 것 같긴 한데, 얼마나 겸손하냐, 네, 타인을 잘 존중하냐, <laughs> 휴머니즘이 있냐. <laughs> 예, 아이, 저, 조금 반발이 있을 것도 같은데, 자, 굉장히 검, 겸, 겸손하고요. 네, 타인 존중을 잘하고요. 네, 원칙적이, 원칙적입니다. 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네, 휴머니즘은 상위 십 퍼센트 없다. 휴-, 휴머니즘은 없다. 네, 예, 예, 여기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자, 신경증 부분입니다, 여러분. 우울하냐, 얼마나 불안하고 과잉행동을 하냐, 공격성이 높나, 어, 예, 충동성이 높나.
<laughs> 자, 자, 우울함. 우, 이쪽이 우울하지 않은 편이에요. 네, 우울하지 않고요. 네, 불안은 없습니다. 네, 과잉 행동도 하지 않고, 네, 공격성은 낮은 편이고요. 참을성이, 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겁니다. 참을성, 이해하는, 인내심 있는 참을성. 제가 전에 이제 참을성은 네, 상위 영 점 일 퍼센트가 됐습니다. 그래도 참을성 있는 편이었어. 있는 편이었는데 상위 영 점 일 퍼센트, 저의 참을성을 상위 영 점 일 퍼센트로 만들어주는 엄청난 직업학교. 야, 그냥 상위 영, 참을성이 그냥 상위 영 점 일 퍼센트가 돼요. 야, 여러분 이렇게 직업학교가 좋습니다. 사람의 참을성을 이리도 키워줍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적응 및 자아 관련, 학교 만족, 학업 수행, 뭐 대인관계 이런 식으로. 네, 보이시죠? 학교에 얼마나 저, 잘 적응하냐. 하나도 적응 못하고 있고요. 학교 생활에 얼마나 불만족스럽고 선생님과 관계가 좋지 않냐. 네, 네, 안녕하세요. 상, 상위 영 점 삼 퍼센트. 네, 천 명 중에 세 명, 안, 세 손가락 안에 들 정도로 학교 생활에 불만족스럽고요. 선생님과 관계가 좋지 않습니다. 여러분, 기억나시나요? 일 년 전, 여, 불과 반년 전에나, 불과 반년 전, 학교 생활에 굉장히 만족스럽고, 학교 생활에 어려움을 느끼지 못하고요. 네, 이랬던 제가 상위 영 점 삼 퍼센트가 되었습니다. <laughs> 여러분, 학교가 이렇게 중요합니다. 자, 자아는 엄청나게 강력해졌고요. 네, 활기차, 활기참과 뭐 강, 강건함은 그대로 있습니다. 이렇습니다, 여러분. 학교 잘못 다니다가 큰일 나요. 네. 학교에서 안 싸웠어요, 쌤하고. 그냥 내가 다 참았어. 내가 스트레스를 굉장히 대처 잘해가지고, 어, <laughs> 이렇게 된 거지. 어, 그나마 탈모가 오다가 멈춘 거지. 왜 탈모가 왔는지 보이시죠, 여러분? 내가 왜 고삼 때 머리가 빠졌는지? 이래서 내가 탈모가 왔어요. 머리카, 머리숱이 사라졌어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크레바스의 현실 성격 검사였습니다. 네, 현, 현실 검사는 아니고 뭐 현실 성격이었습니다. 그래서 행복지수가 구십이 점이 나왔고요. 현실 성격 검사였습니다. 어우, 야, 진짜 씨, 더러운 학교. 어, 노래나 들어야지.